저기요. 음... <laughs> 죽어요. 예, 진짜 바로 죽어요. 저거는. 팝을도 안 돼요. 예, 팝을 또못 버티는데 저건 더 빨리 죽더라고요. yeah 가자 뿔 <laughs> 뿐입니다. 두 분이서 애사 <laughs> 영상 봤다고 제가 속이 다시나 오른쪽 한마리 Stinger high. 아, 돌돌이 엄청 늦어요 얘들 오른쪽 두 마리에요 불쏘수 있으면 불쏘시 바로 전승형인데 아 그래요? 왜 그러지 저 뒤치기 하나 오는데 네. 오른쪽 끝에 대로변 제일 끝에요. 육화기가 벽에 아, 붙어있거든요. 불만 쏘면 죽을 것 같아요. 세 마리 다 붙어있어요. 오른쪽 끝에. 예, 네, 고기. 다시 안으로 들어갔어요. 아니요. 지금 보면 백팩에 보면 두, 두 명이 육하기에요 지금. 저격병이두 명이 있거든요. 예. 예. 탱은 한 마리밖에 없는데 지금 계속. 탱이 계속 와래가래 포말 걸고 두 육하기에 동시에 나오더라고요. 보니까. 예, 대문 가요. 대문 저 대문 도착했어요. 저제 키트 판에 와 이거 겁도 없다. 이걸로 올라간다고? 일단 마무리 했어요. 네. 쪽무. 쪽무 그거 잡았어요. 제가. 네. 예. 예. 저도 웬만하면 나가고 싶은데 지금 제들 때문에 못 나가고 있어요. 제들이 지금 방어가 4방, 5방이거든요. 좀 박아줘야 되는데 안받고 계속 저러고 있으니까. 상자를 까고 있을까? <laughs> 예. 네. 와, 이거. 포말인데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빠지지? 이해가 안 가네, 이것도 좀 살짝. 예, 네, 좀 빠지셔야 돼요. 저걔 포말 걸어가지고. 예, 네, 예. 네. 저좀 올라갈게요. 저 올라갈게요. 근데 형은 너, 너 도망 못가 네, 꼬리 잡히면 도망 못가 샷건한테 꼬리 잡면 도망 못가지 전번에 하방이 하나 있네요 일단 하방 하나 쫄아, 쫄아서 일단은 장전 바꿔주고 <laughs> 어왔 오른쪽에 나오네요. 네. 오른, 오른쪽으로 들어와요? 와이고 오른쪽에 따고 나니까 뒤에 육화기가 더 숨어있네 아 이거 좀 아쉽다 내가 벽에 붙어 쌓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그 통로가 보이는 쪽으로 무빙했어 우리 쪽문으로 하나 갔어요 쪽문 육화기 쪽문으로 이동했어요 얘들 하방을 언제 쓸 건지, 아, 좀 답답하네. 딱 그냥, 그럼, 50, 50, 예, 예, 50%만 생각했어요. 예, 제가 또, 저거 막는 법이, 하방 쓰면 더 붙어가지고 그냥 뒤로 돌아버리면 돼요. 저초볼 때, 좀내리막 내려갈게요. 지금 불 빠졌으니까. 에저 네, 상조 빼야 되겠다. 지금 50%인데, 저부스트라서 제가 먹을게요. 오 어, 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 안돼! 미사일 네 맞았다. 아이고. 저 죽었는데. 네, 네. 오른쪽 한번 정리가 되면 우리 팬 살려줄 것 같은데. 우리편을 살려줘 우리편을 살려줘 얘, 얘, 얘가 좀 애들 죽은지 살린지 모르는 것 같아요 살려라 오케이 오굿한방에끝나네오 역시 불 상자 뺀거 같아요 애들이 가시죠 아총을 바꾸셨어요? 아예저 지금 쪽문까지 왔어요. 쪽문으로 들어갈게요 앞에 주차장에는 없어요 아, 안 뜨고 데로오는것 대로, 대로 같아요. 대문 쪽에 어, 어, 오른쪽에 하나도 없어요. 대문 쪽인 것 같아요 없는데 예 네. 저문을 따라붙을게요. 하나를 정리했어요. 마무리했어요. 예. 네. 필드에 필드에 있는 것 같은데, 동상 쪽으로. 저기 소리 나던데요. 오늘 안에 있나? 어. 안에 있나? 저격인데 육하기에 육하기에. 어 드론 떠 있는 거 보니까 대문 쪽인 것 같아요. 대문 쪽에 드론 떠 있어요. 아 이게 보낼 수 있는 거리가 있더라고요. 뭐 한정 없이 보내는 게 아니더라고요. 여기네 예. 어, 여기 있네, 여기네. 여기 있네. 예. 예여기 예, 보낼 수 있는 거리가 있더라고요. 네. 네. <laughs>